와, 서울에 이렇게 오래된 빌라가 있었어? 아, 도로 너무 좁은데? 차가 지나다닐 수 있나?
자기야, 그럼 이쪽을 한번 봐봐.
와, 이게 몇 층이야?
이 지역은 재개발 전가후가 공존되어 있는 동대문구 용두동 청량리 일대야. 현재 정비 사업들이 활발하게 진행 중인 청량리 일대는 많은 교통 호재와 개발 계획들이 잡혀 있어서 성장 가능성이 넘쳐나는 곳이야. 삼성역, 서울역과 나란히 GTX B, C 노선 정차역이 될 예정이고 총 9개 노선이 운행 및 개통될 예정이야.
한 개 역에서 9개 노선이 운행된다고?
어마어마하지? 또한 청량리 일대는 국토부에서 공간혁신구역 후보지로도 선정이 됐어. 즉 화이트존으로 지정되면 원하는 용도와 높이에 따라 건물을 지을 수 있어. 예를 들면 싱가포르의 마리나베이, 일본 롯폰기 힐즈, 미국의 허드슨 야드처럼 초고밀 랜드마크로 개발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곳이야.
와, 멋지다. 근데 이 고층 아파트는 얼마야?
여기 65층 스카이 L65는 당시 조합원 분양가가 4억 9천만 원대였고 일반 분양가는 9억 원대, 현재 시세는 18억에서 25억대야.